성경 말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성경 백오 쪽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백오 쪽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스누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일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장막을 치니라. 아멘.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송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신실한 종으로 부르셨기에 세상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의 길을 갑니다. 하나님 말씀을 대언자로 삼으셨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늘 그와 함께 하여 주시길 원하옵나이다. 송석교회 대표자로서 많은 성도들의 마음을 보살피게 하시고 그들의 아픔과 슬픔도 같이 나눌 수 있는 참 목회자로 삼아 주시옵소서. 사역의 길을 감에 있어서 옆에서 내조하시는 배민아 사모님에게도 늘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그의 건강을 지켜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믿음의 귀한 동역자로서 주님 맡긴 사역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추석이와 이후에도 함께해 주시사 부모님들의 신앙을 잘 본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무력으로 받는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랜만에 수요예배 때의 말씀을 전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수요예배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강영수 권사님도 오랜만에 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즘 신앙생활 하시기 어떠신가요? 너무나 뜨거워서 더위 때문에 혹시 지치시거나 아니 많이 힘드시진 않으신가요? 아니면 삶이 너무 바쁘고 복잡해서 마음에 여유가 없으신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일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받고 계신가요? 그런데 혹시 누군가는 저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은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목사님, 죄송하지만 저는 감사할 게 없어요. 그래서 감사가 안 나옵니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웃으시는 분들은 그런 생각을 해보셨다는 의미로 받아들여도 되겠죠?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사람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 말을 자주 하곤 합니다. 내 앞길이, 나의 미래가 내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고 전혀 예상치 못했던 그런 문제들이 자꾸 우리 앞에 나타나게 됩니다. 내 삶에도 나타나고 가정에도 나타나고 또 자녀들에게도 나타나고 생각지도 않았던 많은 일들이 다 나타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떤 감사가 넘쳐나기보다는 먼저 불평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아니면 문제 때문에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오늘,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들은 <clears throat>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고 종살이를 하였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그곳에서 건짐을 받았습니다. 마치 물에 빠진 자를 건져내듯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여 내셨습니다. 그리고 홍해가 갈라지는 그런 기적을 두 눈으로 직접 목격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바다 한가운데를 마른 땅처럼 건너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와 처음으로 다다른 곳이 바로 마라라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에 이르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 목이 말라 마실 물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그곳의 물은 너무나 써서 도저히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자신들이 뜻하는 대로 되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마라에 도착하기 전에 스르 광야에 먼저 들어가서 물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마실 물이 없자 스르 광야에서 출발하여 사흘 길을 더 걸어왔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마침내 도착한 것이 바로 마라라는 곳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마라에 도착하기까지 어떠한 생각을 하면서 걸어왔을까요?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 너무 뜨겁다. 너무 뜨거워 쓰러지겠다. 하지만 조금만 더 참자. 사흘만 더 걸어가면 되겠지 하며 목마름을 참고 또 참으며 마실 물을 찾아 있는 힘을 다해 걸어왔을 것입니다. 아마 지금 우리나라의 뜨거운 더위처럼 그들도 엄청난 무더위를 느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의 뜨거운 더위를 느끼면서 이렇게 말해온 분들을 종종 보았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동남아 여행 갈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지금 한국이 동남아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엄청난 무더위 때문에 마실 물을 더 애타게 찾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마라에 도착해 보니 이거 뭐 정말 어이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전혀 상황이 달랐습니다. 요즘 아이들의 말을 빌어서 사용하자면 헐, 그 자체였습니다. 물은 발견했지만 물이 너무도 써서 도저히 마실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향하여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불평하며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마라의 물이 정말 마실 수가 없는 물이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기 살기로 온 힘을 다해 사흘 길을 걸어왔지만 그들은 마라의 쓴물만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셨던 그 놀라운 기적들을 단 삼 일 만에 잊어버렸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일 년, 이 년, 십 년 전도 아니고 삼 일 전에 하나님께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던 걸 그들은 잊어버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금세 그 감사에서 불평하고 원망으로 바뀌었을까요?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기적들을 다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손길을 한번 사용하면 없어져 버리는 그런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사용하는 일회용 종이컵처럼 한번 쓰고 버려버리는 그런 것으로 하나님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되어지지 않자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였던 것입니다. 이건 마치 우리 삶의 모습과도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셨는데 우리는 그 믿음을 끝까지 붙잡고 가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원망과 불평을 감사로 전환하려면, 감사로 바꾸려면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 원망과 불평을 감사로 바꿀 수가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첫째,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할 때에 그들에게 바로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입니다.
모세가 이처럼 어찌할 수 없는 난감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것은 지금 처해진 상황이 끝이 아니라 다른 길이 있거나 아니면 또 다른 하나님의 뜻이 있는지를 알기 위한 간절한 부르짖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처럼 하나님께 묻지 않을 때에는 지금까지 보여졌던 일들이 끝이 되는 것이고 지금까지 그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았던 모든 것들이 의미가 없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러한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상황 앞에 우리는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부르짖음 속에 하나님의 길이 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시야를 훨씬 뛰어넘는 그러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행을 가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여행 가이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여행 가이드가 없다면 우리는 처음 가는 곳에서 길을 몰라 매우 헤매일 것입니다. 그리고 훗날에 그곳을 다시 간다 해도 여전히 낯설은 곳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만약 그 여행지가 해외라고 한다면 우리는 길을 몰라 국제 미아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가장 잘, 가장 잘 알고 계시는 영적 가이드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크고 비밀한 것을 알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아, 제가 급하게 들어오라고 제목 말씀 안 드렸는데요. 아, 오늘 제목이 감사로 전환하는 성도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감사로 전환하는 성도. 그리고 두 번째, 원망과 불평을 감사로 바꿀 수 있는 것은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쓴물, 써서 먹지 못하는 물을 사람이 먹을 수 있도록 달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나무를 물에 던졌습니다. 모세가, 모세가 순종하여 그렇게 하였을 때에 물이 달아졌다는 것입니다. 즉, 너무 써서 도저히 먹을 수 없었던 물이 마실 수 있는 단물로 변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불가능한 일은 하나님께 결코 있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셨지만 그들 앞에 놓여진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은 답을 깨닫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들처럼 지금까지 하나님을 믿고 섬겨오면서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 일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조금만 참고 더 기다려보자 하면서 지금까지 참아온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아직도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다면 지금 포기하려는 마음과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그 뜻을 묻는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마실 물을 찾았는데 겨우 찾은 것은 겨우 찾은 것이라고 마라의 쓴물이었다면 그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원망과 불평이 나올 상황이지만 모세처럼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러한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여러분들의 삶에 감사가 사라지고 있지 않습니까? 마치 신혼부부가 달콤한 결혼 생활을 시작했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의 단점만 보이고 성격도 맞지 않고 결혼을 후회하는 자리에 와 있다면 그들은 마라의 쓴물 앞에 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아, 이 교회야말로 내가 기쁨으로 신앙생활할 수 있는 최선의 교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서 감사하며 열심히 신앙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갈수록 다른 교회와 별 차이점이 없어 보이고 교회와의 정도 점점 떨어지고 그리고는 마침내 실망하여 억지로 교회 나가는 같은 그런 마음이 들고 또한 억지로 봉사를 하는 이러한 마음이 든다면 그런 분들 또한 마라의 쓴물 앞에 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할 때 우리들을 힘, 힘들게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꿀 수만 있다면 멈추었던 우리들의 그런 감사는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우리가 모세처럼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내 마음속에 머무시도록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넘치는 그러한 응답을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감사하는 삶은 어떻게 하면 유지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우리가 감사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은 먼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며 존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십계명의 요약이 바로 그것이지 않습니까? 일부터 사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내 이웃을 사랑하고, 그 사랑이 우리가 실행하며 살아갈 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단지 어떤 그 목마름의 그 물 한 잔만 해결해 주시는 그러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전체를 돌보시며 우리의 근본적, 우리의 모든 문제의 그 근본적인 것을 치유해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지금 내 앞에 어려운 일이 있다면 그것이 단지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삶을, 내 삶의 방향을 지금 다시 잡아주시는 그러한 기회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끝으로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장막을 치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라를 지나 엘림이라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이 지역은 마라에서 남쪽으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감사하게도 거기에는 마실 물이 충분하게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열두 개의 샘물이 있었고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곳에다가 장막을 치고 쉼을 얻었습니다. 즉 평안함을 얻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곳의 샘물과 종려나무의 숫자는 마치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와 이스라엘의 어떤 칠십 인의 장로와 상응하는 그러한 수치입니다. 이는 엘림이 열두 개 지파와 이스라엘 열두 지파와 칠십 인의 장로로 대표되는 이스라엘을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 예비해 놓으신 그러한 곳이라는 것을 또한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여 주는 것입니다. 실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삶이 혹시 스물 마라 앞에 도착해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결혼 생활이 아니면 여러분의 사업이 아니면 여러분의 자녀가 또한 교회 상황이 마치 마라처럼 느껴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지금이야말로 그 모든 상황을 감사로 전환할 기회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이 가리키는 나무를 물에 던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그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여러분들의 삶을 참 평안과 쉼이 넘치는 곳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감사가 회복될 때 우리의 삶도 회복되어 나가는 것입니다. 감사가 없이는 우리의 삶이 회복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교회도, 또한 우리의 신앙도 이 감사가 먼저 나타나야 다시 살아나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의 삶이 날마다 감사로 전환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저희들의 마음을 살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삶이 때로는 마라의 쓴물같이 어려운 상황에 놓였을 때 감사보다는 불평과 원망이 앞섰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고도 잠깐의 갈증 앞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낙심하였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저희도 눈앞의 문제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손길을 잊고 살 때가 많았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원망과 불평의 입술이 감사의 고백으로 바꿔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참다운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구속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와 함께 거하시기를 원하셨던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송석교회 모든 지체들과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사업장과 이 나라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